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예, 여러분 잘 들어오셨습니다. 제 유튜브에. 왜냐하면 지금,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 종목에 물려 계시거나 손실 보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필독하세요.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들께 탈출 구간 그리고 대응 방법 이번 영상에서 전부 다 무료로 공개해 드릴 거니까 나가지 마시고 지금부터 여러분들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내 계좌를 지키는 정보 여러분들 이 영상에서 끝까지 보시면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종목 분석 들어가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그동안 추천드렸던 종목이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자, 먼저 이월 일일 날 뭘 추천드렸죠? 에코프로비엠을 추천을 드렸어. 그리고 우리가 몇 프로 상승했어요? 보이시지만 백팔십 퍼센트 상승했어. 왜 추천드렸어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돈이 들어왔다. 무조건 매수하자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뭐 저희가 매도하고 더 올라가기도 했지만 결국 뭐야? 수익 받잖아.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봤단 말이야. 자, 그 다음 종목 볼게요. 자, 포스코 엠텍이야. 뭐야? 무슨 관련주야? 리튬. 사월 십팔 일, 십팔 일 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단 말이야. 저희가 이백 퍼센트 정도 수익은 냈지만 지금 뭐예요? 천 퍼센트가 뭐야? 이천 퍼센트 이상 상승했단 말이야, 이 종목이. 자, 여러분들 이 수익이 불가능한 수익이 아니라니까, 여러분들. 꿈의 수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 소장 브리핑하는 거 꼭 들으시고요. 자, 지금 사시면 여러분들 최소 열 배 이상 올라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 종목 분석 후 마지막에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종목 분석 들어가니까 영상 더욱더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미리 좋아요, 구독 필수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볼 종목은 세토피아예요. 세토피아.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테슬라 관련주였어요. 그랬다가 주가 자체는 예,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왔다 내려가고 있어요. 삼화전기 같은 거였죠. 삼화전기 같은 테마였어요. 그렇죠? 그런데 삼화전기랑 세토피아랑 비교해보면 세토피아가 훨씬 강해. 왜 그럴까? 예? 왜 세토피아가 더 강할까, 여러분들? 저는 테슬라 테마로 보지 말자 이거예요. 보지 맙시다. 뭐로 보자? 저는 이거 실적주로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실적주로 좀 보자. 저는 이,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종목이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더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 오늘 설명드립니다. 영상 더 집중해 주시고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이렇게 끝나진 않아요, 여러분들.
오늘도 급락을 했다가 잡아당기잖아. 그건 뭐야? 세력들도 놓치기 싫은 종목이야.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세토피아 어, 분석을 드리도록 할 텐데 어, 영상 중간중간이라도 저 이소장 많이 보, 들어보셨죠? 이소장 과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죠. 잘 보이시죠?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 어, 그 다음에 제가 시세분출, 저, 저희도 보시면 저희는 좀 시스템적으로 해요. 이렇게 신호가 뜨면 매수를 해. 이렇게 신호가 뜨면 미리 우리 미리 감지할 수 있단 말이에요. 세력 급등 포착 신호로. 그래서 이러한 시세 분출 대기 중인 종목들, 그쵸? 제가 드려요. 여러분들께 드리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수익은 어렵지 않아. 왜냐하면 좋은 종목을 매매할 거니까. 자, 그러면 우리 세토피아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의 모습부터 보셔요. 자, 월봉의 모습. 제가 그랬잖아. 이거 바닥이라고. 몇 년을 횡보했어, 얘가. 자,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째야. 이 고기 한번 들어야지. 그쵸? 언제까지 평탄한 길만 갈 거야. 그런데 우리가 실적을 볼게요. 실적을 한번 보면 점점 좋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예? 맞잖아. 줄어들고 있어. 당기순이익이 이백억에서 뭐야? 마이너스 이십억으로 줄었잖아. 그러면서 영업이익률 같은 게 이제 많이 줄어들었어. 그렇기 때문에 뭐다, 이 종목은 간다. 그런데 제가 조금 우려되는 건 얘가 유보율이 좀 부족하다는 거죠. 유보율. 유보율은 회사에 자금이 좀, 어, 운영자금이 많이 없다는 거라 한번 유상증자는 나올 확률이 있어요. 근데 얘가 보니까 언제, 얘가 이천이십이 년에 한 번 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최근의 흐름을 보죠. 최근의 흐름을 보면, 자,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실적은 좋아지고 있고 주가는 급등을 하고 지금은 뭐다 조정 구간인데, 우리가 여기서 하나 알 게 뭐야? 하나 알고 넘어가야 될 게 추세를 볼 줄 알아야 돼. 추세를 보려면 기본적으로 우리들이 뭘 알아야 된다 그래서 제가 항상 장대 양봉을 알아야 된다. 여기 절반. 여기 절반을 지지 못하면 추세가 못 나가. 근데 얘는 뭐야? 지지를 하고 있잖아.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인단 말이야. 그럼 얘는 괜찮아. 그럼 뭐야? 얘는 여기야. 손절선. 이천오백 원. 저 이걸 주봉에 그어요. 이천오백 원을 주봉에 그으세요. 주봉에 긋고. 잘 만들어가고 있어, 흐름을. 그쵸? 그러면서 뭐냐면 얘가 크게 상승을 했어. 그럼 상승을 했다, 하락을 했다. 뭘 만들어? 이렇게 횡보를 만들어갈 확률이 높아. 횡보를 만들어야 되는 이유는 뭐야, 여러분들? 예. 이 앞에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이천오백 원 부근과, 자, 봅시다. 일봉이 이천오백 원을 긋고요.
이렇게 그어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는 여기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조금 하락을 하더라도 뭐 여기만 지지를 해주면 되고, 저는 기본적으로 얘는 뭐냐면 이런 흐름이 나올 것 같아. 추세는 아직 상방이야. 그렇다면 뭐다? 하락, 하락 이렇게 갈 것 같아. 뭐다 이건? W 패턴. W 패턴이 뭐야? 쌍바닥 짝꿍댕이 패턴이야. 저점을 올려가는 패턴이야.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제가 신용잔고율을 올려봤어. 신용잔고율. 저 보이시죠? 빚을 내서 사는 사람들이 뭐야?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주가가 내려가니까 어떻게 돼? 얘네들 내려가고 있어. 그럼 뭐야? 신용잔고율 역시 거의 다 소화가 됐다는 거야. 뭐다? 빚을 내서 주식을 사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는 거야. 그럼 뭐야? 어, 세토피아 좋은데? 굉장히 좋죠. 저는 이 종목 살 거예요. 저는 추천드릴 거예요. 왜 이 종목을 추천드려? 올라갈 거니까. 다시 급등을 할 거니까 추천드릴 거예요, 여러분들께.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의 하락이, 오늘도 보시면 봐요. 얘가 하락할 거였으면 그냥 하락을 했지만 뭐야? 잡아 올리잖아. 끌어올리잖아. 왜 끌어올려? 그만큼 세력들의 의지가 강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종목은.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가지신 분들 있잖아요. 이 고점에 사신 분들 있죠? 괜찮아. 손절은 절대 하는 자리가 아니야. 손절하지 마셔. 분명히 제가 추가 매수를 할 거야. 추가 매수를 해서 어떻게 제가 수익을 내는지 보셔. 자신 있어요. 자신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따라 해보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자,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어, 세토피아는 조금 비중을 이렇게 조정해서 갈게요. 비중이 너무 크신 분들은 비중 조절을 좀 합니다. 비중 조절을 할게요. 한 십오 퍼센트 정도만 갖고 갈게요. 내 비중이 십오 퍼센트 정도만 가지고 가면 이 종목 우리가 충분히 뭐 백 퍼센트 이상은 수익 내야 될 거냐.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같이 해보지 뭐. 이 소장이랑 같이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세토피아에 관해서 여의도 정보지를 입수했어요. 세토피아 여의도 정보지. 그래서 여의도 정보지를 어떻게 봐야 돼요, 여러분들? 여의도 정보지에는 세토피아의 모든 것, 알려지지 않은 뉴스가 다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여러분들이 보시고 대응할 수 있도록까지 만들어 드렸으니까 이거 당장 제가 월요일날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 남겨주시고요. 지금부터 여의도 정보지 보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느 가격에 사야 될까요? 여러분 주식은 어느 가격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게 가장 궁금하지? 그쵸? 과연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까? 우리가 수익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자, 제가 여러분들 제 개인 번호 오픈했어요. 자, 위에 번호 보이시죠? 오픈했습니다. 왜? 여러분들에게 수익 주기 위해서. 그리고 종목명 문자로 보내, 보내주시면 이렇게 주요 종목의 추천가, 목표가, 손절가 이 부분 제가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 투자 포인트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자료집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 여러분 이 안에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자, 우리가 투자 포인트라고 그랬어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께? 투자 포인트. 투자 포인트. 그럼 투자 포인트 안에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많이 들어있어요, 여러분들. 뭐냐면 우리가 투자 포인트를 알기 위해서는 뭐다? 기본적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야 돼요. 그렇죠? 누가 뭐 여의도 찌라시 뭐 이런, 이런 거 많이 들어보시잖아요. 여의도 정보지. 그쵸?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공개 정보를 이용하는 게 아니야. 우리는 우리가 공개 정보로, 자, 잘 안 보이죠? 자, 색깔을 좀 바꿔서, 자, 공개 정보로 주식을 샀다. 이거는 많이 못 가, 여러분들. 우리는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야 돼. 그래야 여러분들 주식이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러한 미공개 정보들을 이용해서 샀을 때, 저점에서 샀을 때 이게 공개 정보가 되면서 이때 사람들이 막 살 거 아니야. 그럼 우리는 이때 팔면 되는 거지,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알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 포인트를 알아야 되는 게 중요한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우리가 뭘, 뭘 알아야 돼? 주식을 하려면 또 뭐, 뭘 알아야 돼? 추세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추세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자, 우리가 첫 번째 중요한 거 정보, 두 번째 중요한 거 추세. 자, 차트에 모든 답이 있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 종목들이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이렇게 내려가겠지. 어디 갔어요? 이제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가겠어. 이때 우리가 고민이 생겨. 어떤 고민이 생겨요? 홀딩을 해야 될지 아니면 추세를 이렇게 봐야 될지 고민이 생긴단 말이야. 그렇잖아요. 그렇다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거에 대해 눌림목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야. 눌림, 눌림 구간인지 아닌지, 얘가 상승을 할지 하락을 아닐지 이런 걸 아셔야 된다는 거야. 그럼 뭐야? 제가 말씀드리는 이 투자 정보지가 뭐야? 여러분들한테는 우리 어렸을 때 많이 받았죠. 종합 선물 세트가 되는 거야. 종합 선물 세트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주식의 전망 모든 걸 다 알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그럼 뭐다? 이 자료 하나로 모든 게 끝난다는 거야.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정보, 이걸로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셔. 어렵지 않잖아, 여러분들. 제가 번호 신청하신 분들은 다 자료 전송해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예요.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검증, 검증 또 검증하고 대응을 한 게 좋아요. 대응, 대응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 검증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어요. 백 퍼센트 무료. 어떻게 하시면 된다고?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한번 검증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그리고 여러분들 항상 뭐다? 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